구글 깡통이라는 의미가 거의 무의미해진다. 이게 될 겁니다. 리니지 모바일로 내면은 약 한 팔십칠, 팔십칠 정도 되겠네요. 팔십칠. 예. 팔십칠 정도에 들고 오겠습니다. 요 만약에 될 것 같으면 요 구십 레벨이 왠지 팔십칠이 될 것 같고, 어, 캐릭터 선물하기가 가능해서 엔씨 계정에서 이제, 음, 구글 계정이나, 어, 계정으로 옮길 수가 있고, 요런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요것도 근데 제가 알기로는 뭐 한 오만 원 정도 든다고 들었어요. 오만 원 정도 선물권 하는 것도 제가 그냥 건너 듣기로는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. 오만 원. 근데 이거 오만 원 정도 주고 엔씨 계정에서 구글로 옮기면 훨씬 낫지. 어, 어, 마지막 지어짤 때 나오는 거지. 그렇지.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리니지 수명도 얼마 안 남았어요. 지금 리니지 모바일 자체가 지금 리니지 모바일 리니지판에 있는 사람들이 거의 다 접어가지고 진짜 많이 접었어 지금도. 그렇죠. 일 년 이상은 기다려야 되는데, 예, 희망을 잃지 마세요 형님들. 어, 희망을 잃지 마시기를 바랍니다. 저 또한 어, 희망을 잃지 않겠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요거 나올 수 있다는 점. 요거 나오면 우리 엔씨 계정값 떡상이라는 거 다시 원복할 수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, 요거 참 진짜 근데 좋은 것 같아. 좋지 않습니까? 캐릭터 이전. 음. 근데 엔씨 계정이라고 지금 너무 위험해버리니까 이게 회수에, 회수에 대한 위험성이 너무 커버리잖아요. 요런 건 괜찮은 것 같아. 왠지 내가 여기 당사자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괜찮은 것 같아. 어. 당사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기대가 되네요. 기대가 됩니다. 꼭 나와서 우리 엔씨 계정 값이 좀 회복이 됐으면 하고요. 그리고 대파리들이 뭐 고번 저때쯤 완전 썩은 물만 있어. 그렇죠. 고인물만 있, 있죠. 어. 무조건 나올 것 같다. 나도, 나도 나올 것 같아, 이거. 요거는 엔씨 계정도 되고, 고번, 고객번호, 페이스북, 어, 뭐 세탁, 세탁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무의미해지는 거죠. 어떻게 보면 요거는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, 사실. 음, 어떻게 생각하세요? 요건 근데 나오면 깔끔할 것 같지 않습니까? 자기 계정에 그냥 각인시켜 놓고 나중에 캐릭터 할 때, 어, 자, 캐릭터 선물 들어갔습니다. 딱 하고, 어, 페북 계정도 뭐 그런 얘기가 많은데 아무래도 엔씨 계정보다는 페북 계정이 많다 보니까 그것도 각인이잖아요, 어떻게 보면. 근데 요거 딱 나오는 순간 진짜 좋습니다. 이거 딱 보면은 엔씨, 엔씨 계정, 자, 불투명 엔씨 계정, 그 다음에 페이스북, 자, 구글 고객번호, 뭐 이상한 뭐 그런 것들이 다 무의미해지고요. 구글 깡통이라는 의미가 거의 무의미해진다. 이게 될 겁니다. 자, 이제 요런 것들이 의미가 없습니다. 요렇게 돼야 됩니다. 맞죠, 형님들? 어, 해킹 나오면 노답이죠, 이제. 어. 근데 대신 또 해킹 나오면 그건 또 어디로 선물이 갔는지 알 수 있으니까 그런 방법은 또 잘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, 어, 두 번째로 내 캐릭 지금 애지중지하는 캐릭터 안 버려도 되고 같이 키워도 됩니다. 컬렉이랑 인연 넘어 같이 넘어서 요런 장점이 있습니다. 어, 요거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요거 빨리 엔씨에서 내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야지 저도 빨리 현복할 수 있어요. 자, 저도 영삼이도 빨리 현복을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음.